안녕하십니까, 썬PD입니다. 오늘은 중국 술 문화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중국에서는 没有酒就没有商谈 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중국 문화와 술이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중국 술자리 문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에서는 술잔을 부딪힐 때 건배라고 말하죠. 이 건배라는 문구도 중국에서 건너온 겁니다. 중국에서는 干杯,干杯라고 하고요. 이 干은 말려버리다, 없애버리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杯는 컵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干杯라고 하면 여기 있는 잔을 없애버려라, 여기 있는 잔을 말려버려라 라는 의미로 원샷을 의미합니다. 한국에서는 건배라고 하면 무조건 원샷이라는 개념은 아니죠. 하지만 중국에서는 干杯라고 외친다면 꼭 그 잔을 비워야 한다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럼 중국에서 干杯 말고 편한 대로 마셔라 라는 의미는 뭐가 있을까요? 여기 随意라고 하시면 됩니다. 随意.随意는 편한 대로 마셔라, 너 주량껏 마셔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干杯라고 하면 무조건 그 잔을 다 마셔야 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매우 중요한 술자리 문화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직급이 자기보다 높거나 연장자일 때는 술을 마실 때 고개를 돌려 마시죠. 중국에서는 고개를 돌려 마신다는 개념은 없습니다. 오히려 상대방 눈을 보고 마시는 것을 더 선호하죠. 대신 상대방이 직급이 자신보다 높거나 연장자일 때 잔을 부딪힐 때 상사나 연장자의 잔이 위로 가서 부딪혀야 됩니다. 이 문화는 중국 술자리 문화에서 매우 중요한 주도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연장자이거나 직급이 높을 때는 건배를 할 때 잔을 꼭 밑에 부딪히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지금은 거의 없어진 문화이긴 한데 한 잔을 돌려 마시는 문화가 있었죠. 중국에서는 위생상 문제 때문에 절대로 한 잔을 돌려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첫 잔은 웬만하면 원샷을 하셔야 됩니다. 중국에서는 첫 잔을 干杯라고 외치고 술을 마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잔을 마실 때는 웬만하면 원샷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술잔에 술을 따를 때 한국에서는 잔의 팔십 퍼센트 정도만 채우죠. 하지만 중국에서는 넘쳐 흐를 정도로 백 퍼센트 가득히 채워야 됩니다. 중국에서는 음식을 먹을 때 상대방이 다 먹지 못할 만큼 많이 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상대방이 음식을 다 먹으면 음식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상대방에게 대접을 백 퍼센트 안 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식을 시킬 때는 많이 시키고 술잔을 따를 때도 백 퍼센트 가득 채워주는 게 중국 술자리 문화입니다. 또 한국과 다른 점이 한국에서는 첨잔을 안 하죠. 중국에서는 상대방이 조금만 마셔도 가득가득 채워주는 첨잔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과 술을 먹을 때 본인의 잔에 술을 다 마시지 않았는데도 술을 따라준다는 것은 좋은 의도입니다. 술을 따르다는 중국말로 倒酒,倒酒라고 하고요. 첨잔을 하다 의미는 添酒,添酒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술을 권하는 문화는 매우 강하긴 하나 중국에서도 그에 버금갈 정도로 술을 권하는 문화는 굉장히 심합니다. 술을 권하다는 중국말로 劝酒,劝酒라고 하는데요. 중국에서도 이 劝酒 문화가 점점 약해지고 있으나 아직까지도 심하게 남아있긴 합니다. 한국에서의 회식 자리의 식탁은 일반적으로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죠. 하지만 중국에서는 원탁으로 되어 있고 음식을 돌려 먹는 것을 티비나 영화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한국에서는 단체 건배를 할 때 모두 일어서서 잔을 꼭 부딪히고 술을 마시죠. 중국에서는 식탁이 원탁이라는 특성 때문에 손을 뻗어도 잔을 부딪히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체 건배를 할 때는 잔을 모두 식탁 위에 두 번 탁탁 두드리는 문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술자리 문화에서 재밌는 문화가 있는데요. 중국에서는 백주나 맥주를 마실 때 백주병이나 맥주병과 잔을 들고 그 회식 자리에 주인공이나 직급이 가장 높은 사람한테 찾아가서 술을 따라주고 자기 잔에도 술을 따르고 술을 마시는 문화가 있습니다. 그 다음 순서대로 계속 술을 따라주고 자기 잔에 따르고 마시고 술을 따라주고 자기 잔에 따르고 마시고 이런 문화가 존재합니다. 식탁에 있는 사람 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렇게 한 바퀴만 돌면 술이 거나하게 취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렇게 오늘은 중국 술자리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한국 술자리 문화와 많이 비슷한 점도 많고 많이 다른 점도 있으나 술을 좋아한다는 것만은 공통점인 건 확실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중국 술자리 문화에 대해서 잘 숙지하시고 앞으로 혹시라도 중국 사람과 비즈니스 관계 혹은 회사에서 술을 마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준 대로 중국 주도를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